그래서 말씀드린 것처럼 보수적인 편으로 보는 시각들이 하는데 이 종편들이 또 이제 광화문 인근에 많이 있잖아요.
예.
요즘 그 토요일이나 이럴 때 집회가 있을 때면 그렇게 보수적인 걸로 분류돼가는 그런 패널들마저도 이 태극기 들고 나오시는 분들이 무서워서 도망을 다니시더라고요.
예.
실제로 그, 그, 예, 예, 근처에 갔다가 어, 저거 누구다라고 하면서 쫓아오는 분들이 있어서 도망을 왔다라는 그런 증언들까지 있어요.
그 정도로 극단적인 발언을 하지 않으면은 그분들조차. 아니, 저도 이제 그 집회 갈 때 높은 데 올라가서 한 번씩 보거든요.
예.
그, 어, 뭐랄까요. 대열?
대열.
예. <laughs> 어떤 진영? 학익진인가 뭐 이런 거 보려고.
어, 예.
근데 태극, 저는 이제 친박 집회라고 하는데 친박 집회라는 게 더 맞는 표현이라고 봅니다.
예.
그 친박 집회를 보면 참 재밌는 것이요. 예를 들어서, 어, 일곱 시에 이제 본 집회다.
음.
그러면 한 세 시, 네 시에 오시는 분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좌우로 정렬.
좌우로 정렬.
예, 좌우로 이렇게 팔을 벌려 서로 닿지 않는 앞뒤 간격과 좌우 간격을 일정하게 유지해서 쫙 퍼져요.
아,
처음에는 왜 저러시나 했어요.
어,
그게 사람이 많이 보임, 많아 보입니다.
아.
근데 그걸 보면서 아, 이건 참
어떻게 그런 생각까지 누가 발상을 했을까요?
조직적이다.
그리고 저도,
근데 그걸 또 잘 들어요. 다들 그 얘기를 들은 거죠. 쫙 그렇게 높은 데서 보신, 보지 않으면 그게 안 보이거든요.
음,
앞뒤 좌우 간격을 맞춰서 쭉 서요. 그래서 사진은 그 높은 데에서 찍기가, 예, 그 사람 눈높이에 찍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위에서 찍으니까,
아니면 조금, 조금 위에서 찍거나.
음,
그러면 굉장히 많아 보여요.
음.
물론 뭐, 집, 본 집회 시간이 되면 전국에서 온 분들이 모여서 그 중앙시청 광장은 꽉 차요, 분명히.
아니, 그런데 지금 이 지적을 하신 게 굉장히 중요한 게 그 집회를 저도 근처에서 몇 번 봤거든요.
예.
가면 뭔가 이쪽에 촛불 집회 같은 경우는 굉장히 다양하고 사람들도 와, 정말 중구난방이에요.
예. 통제는 안 되죠.
통제가 안 되죠. 그러니까 각자 자유롭게들 오고 연령대도 그렇고 나와 있는 분들도 그렇고 또 각 정당이나 아니면 뭐 어떤 뭐 세력에서 조직에서 나온 분들도 있어도 따로따로 따로 다 자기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예. 왔다 갔다 하고. 예. 온갖 사람들이 다 섞여 있어. <laughs> 온갖 사람들이 다 섞여 있어.
평소에 못했던 얘기들도 하고 있고 그런데 저쪽을 가면 정말 무서워요, 약간은. 그러니까 위에서 뭔가 조직된 거에서 정말 일사불란하게 움직이고 있고 단상에 올라가서 얘기하는 사람들 말고는 그 사람들이 소리 질러 그러면 소리 지르고 있고 안 그러면은 그때는 막 무서워 그냥 멍하게 있어요.
무섭죠. 주장이 없어요, 거기서. 주장이 없고,
그러다가 위에서 태극기 누가 한번 막 흔들면 또 소리 한번 지르고 그런 상황인데 그런 데서 나오는 얘기들이 요즘 너무 무서우니까.
제가 거기에 그리고 외국인 노동자들도 오거든요.
아, 외국인 노동자들 저는 그건 못 봤는데
예. 그분들 한국말도 못해요. 무슨 말인지도 몰라요.
그분들은 어떻게 온 거야?
그래, 그래서 이제 동원됐다는 의심을 가지는 거죠.
음, 아, 그러니까 하는 건 아니고, 근데 분명히 동원 세력이 있는 것만은 거의 뭐 확실해 보이는데 그만큼 조직적으로 움직이고 있고, 그래서 사실 오늘 이제 나노 얘기를 또
다 동원됐다고 말할 수는 없어요. 그건, 그건 분명, 그건 분명해요. 또 한 가지 얘기해 드릴게요. 외국인 노동자도 있지만 그 옷 깃에 태그가 여전히 붙어 있는 분들도 많이 있어요.
그건 뭐예요?
잠깐 말씀드렸는데 지난번에 두 시 시간에 뭐냐면 그, 그 집회가 있는 곳에 근방에 가면요. 옷집들이 하는 하소연이에요. 어, 그 나이 지긋한 분들이 들어오셔가지고 행색으로 보고 굉장히 그 안정적인 주거 활동을 하지, <laughs> 주거 생활을 못한 분이 아닌가 싶은, 그런데 옷을, 돈을 현금을 내고 사요.
네. 아, 그 자리에서.
그런데 집회가 끝난 다음에 반품을 합니다. 그래서 택을 안, 못 떼는 거예요.
아니, 그건 업무방해지. <laughs>
<laughs> 하지만 그, 어쨌든, 어쨌든 제 말은 뭐냐면, 그러니까 동호, 그게 이제 주기적으로 벌어진다고 하니 한 번이 아니라,
어, 그런 정도의 일까지 벌어지고 있다. 아니, 그리고 저기 그 박원순 시장까지도 도저히 못 견디겠다고 한 게 바로 시청 옆에 서울 도서관 옛날 시청 자리 들어가가지고 거기서 술 드시고 또 소리 지르고 하는 바람에 도서관 이용이 불가능할 정도에서.
네. 그리고 그, 거기 이제 그 강원분들 있잖아요. 시청. 그래서 제가 물어본 적도 있어요. 저거 저 다 허가 받은 거냐고. 천막이나 뭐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아,
집회를 위해서. 다 불법이에요, 사실은.
하, 그러니까 그거를 이게 단순하게 집회나 표현의 자유 이런 걸 늘기에는 집회라고 하는 것은 정치적인 어떤 의사표시를 하는 건데 동원된 정치적 의사표시라는 건 있을 수가 없잖아요.
근데 발언도 그렇지만,
본인의 의지가 아닌 한은. 그러니까 거기서 나오는
게다가 저는 이제 형평성을 또 말하고 싶어요. 말씀하신 대로 무슨 그 집회의 과격성 발언들이 점점 무서워지잖아요. 뭐 뒤통수를 야구방망이로
몽둥이 들고 나오잖아요. 정말로 대놓고
그 뒤통수를 야구방망이로 친다고 하는 게시물이 올라오고 그 다음날 그 박영수 특검 집 앞에 다 몰려가고 진짜 방망이를 들고 와서 휘두르면서 소리를 지르고, 네.
군복 입고 나왔던 것 같은데 더 보면. 예.
그리고 사진 불태우고. 그런데 거기에 대해서 이게 이제 죄를 물을 수 없다라고 경찰청장이 얘기를 해버리니까.
그러니까 이거를 제가 보기에는 구별을 못해서 그러는 건지 의지가 없는 것 같은 게 사실은 이거는 단순하게 왜 우리도 인정할 거는 그런 게 있습니다. 촛불 집회에도 과격한 정도의 발언을 하시는 분들이 있고 그걸 있는 그대로만 놓고 본다면 상당히 무서워 보이는 게 있지만 근데 왜 우리가 이게 정확히 법으로 이 말은 된다 안 된다를 정하지 못하더라도 나오는 상황이라는 게 있고 또 그 뉘앙스라고 해야 될까요?
네. 네.
그런 게 있잖아요. 그거는 봤을 때 양상이 분명히 다르단 말이에요. 실제 협박이라고 한 거, 그러니까 듣는 사람이 예를 들어서 딱 그거죠. 박영수 특검이 그 얘기를 들었을 때 어우 저 정도면 정말 무섭다라고 느낄 만한 상황이 있고 그다음에 요 말 자체만 글자가 들어놓고 무서운 얘기지만 저게 실행 가능성도 별로 없고 그냥 그 자리에서 하는 얘기라는 건 다른데 그거를 똑같이 보는 것 같아요.
네.
경찰에서.
그 의도적으로 똑같이 보는 게 아닌가 싶은 게, 왜냐하면, 예를 들어서 과거에 경, 그, 이 경찰, 사법당국이, 어, 이것도 훨씬 경미한 사안으로, 훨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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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경미한 사안으로 많은 사람을 구속하거나 혹은 많은 사람을 처벌한 경우가 있거든요. 뭐, 유인물 뿌렸는데 대통령 얼굴이 이제 들어간 유인물이에요.
그렇죠.
그러면 처벌할 규정이 별로 없잖아요.
아, 그거.
그러니까 그걸 뿌리기 위해서 좀 높은 데 올라갔단 말이죠. 그 건물 건, 건조물, 건조물 침입죄를, 네.
건조물 침입죄, 교통방해죄 그거 뿌려가지고 그
그런, 이렇게 억지로라도 죄를 삼으려면 얼마든지
굉장히 창조적인 법리였고, 근데
건조물 침입죄로. 그분 그래서 끌려다니면서 계속 수사받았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근데 그렇게 창조적인 법리가 필요한 게 아니라 말씀드린 것처럼 협박죄를 적용을 하려면 어
못하고. 게다가 집 주소 나오죠. 동, 동 나오죠. 호수 나와요.
아니 이게 그렇게 복잡한 거 따져볼 필요 없이 박영수 특검이 신변보호 요청을 했어요.
예.
그리고 이틀 정도 걸리긴 했지만 경찰이 받아들였어요. 그럼 경찰이 받아들였다는 얘기는 경찰이 받아 보기에도 이건 문제가 있다.
예. 심각하게 받아들였다는 거죠.
실 보호를 해줘야겠다 해서 보호를 하고 있는데 그러면서 협박을 한 사람은 수사를 안 하겠다. 조회가 안 될 것 같다. 이게 스스로도 앞뒤가 안 맞는 상황이 돼버린 거죠.
그리고 게다가 이제 저 문재인 전 대표 뭐 협박한 사람은 검거했다고 하는데 제가 아는 한 그분이 아니에요.
다른 사람.
여러, 여러 사람이 있었을 수 있는데,
근데 문재인 전 대표에 대해서는 뭐 정말로 아주 구체적인 범죄 계획이랄 수준의 어떤 것들이 떠돌아왔었고 거기에 뭐 또 실행하는데 사람들 모은다 이런 얘기들까지 들렸었고,
네네. 그거보다 훨씬 더 구체적이었다고 하는데,
그러면 그 정도까지 구체적이면 사실 살인 같은 경우는 대표적으로 예비나 음모 정도도 처벌을 할 수 있거든요. 이거는 구체적으로 수사를 해봐야 되는 상황이었고,
그리고 그 발언을 해서 많은 국민이 불안을 느끼잖아요.
사실은 저는 이제 대테러 방지법이라는 걸 싫어해요.
<laughs> 대테러 방지법.
졸속 통과도 됐고 말도 안 되는 그런 상황에서 만들어진 법이고, 근데 그, 그 대테러 방지법을 아침에 오다가 보니까 이게 국가의 어떤 권한 행사를 방해하기 위해서 사람을 살해하거나 또는 상해하거나 그런 협박을 하는 것 자체를 테러라고 규정을 하고 있거든요.
네. 네. 국정원을 위한 법안이라고 했었죠. 어, 다 테러네, 그러면.
테러잖아요, 지금 상황이.
다음 시간에 대테러 방지법 법안을 그대로 들고 와서 읽으면서 <laughs> 자세히 얘기해보죠.
예. 아니, 예.
근데 이게 사람들한테 심리적 압박을 주는 거예요, 실제.
아니, 오늘 저, 저 사실은 광화문에서 중계방송을 해야 되는데 <laughs> 현장 생방송을 중계방송을 나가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고민이라니까 오늘.
예. 예. 벌써 그럼, 그만큼 심리적 영향을 받잖아요.
아, 그럼요.
그리고 특히 공직사회에 있는 분들 있잖아요.
걱정이 되지.
이런 분들은 아, 이런 짓도 저런 짓도 하지 말라고 가만히 있어야지 하게 만드는 심리적 압박이 되고요. 그리고 집회를 나가려고 한 분들도 특히 부모님들 같은 경우는 우리 아이들 가서 다치는 거 아닌가 이런 심리적 압박이 되고요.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그 법관들도 실제 경호원들 붙었잖아요.
아, 붙었죠. 집에도 못 들어가신다는 걱정도 하시는데
왜냐하면 이경미 재판관 같은 경우에 자기가 어느 그 미용실 간다까지 나오는데 그거는 알 수가 없어요. 절대로 일반인은.
그걸 그러니까 그래서 조직적인 어떤 것이 있, 있지 않느냐라는 상황이 될 수밖에 없고,
그래서 기관의 사찰 정보가 빠져나간 게 아니냐 생각하는 거고요.
어쨌든 그래서 저는 대테러 방지법이라도 싫은 법이지만 끌고 와야 되는 거 아니야 하고, 그 전에 폭처법상의 집단협박죄가 분명히 있거든요.
예.
폭처법의 집단협박죄가 폭력행위 등 처벌에 관한 법률 <laughs> 위반이고
폭처법이 뭔지를 말씀해 주셔야죠. 예. 아, 그래도 폭처법 변호사라는 걸 지금 자기가 지금 순간적으로 과시한 거죠.
아하 참 하여튼 이게 다른 게 아니에요. 굉장히 구체적으로 사람에게 공포감이 들 만한 어떤 행위를 했었을 경우에는 처벌할 수 있고, 그다음에 막연하게 그냥 욕설로 어떤 감정적으로 하는 수준을 넘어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신변보호 요청을 직접적으로 해야 될 상황이었고, 그리고 실제로 집회 현장에서 사람들 맞은 경우도 있었어요.
예. 실제도 맞았죠.
이거는 폭행이 명확하게 이뤄진 거고, 그러면 그렇게 다 다쳐가지고 실제 뭐 실행에 옮긴 뒤에 야 나설 거예요?
피를, 그러니까 말이에요.
그건 아니잖아요.
그렇게,
이걸 막아야 된다고요. 안 그러면.
그 이철성 경찰청장이 이 소위 이제 친박 집회를 수사하거나 하는 데 대한 부담을 느끼는 게 명백한 겁니다. 제가 보기에는.
아니 의지가 의지가 없어 보여요.
저는 개인적으로 강력히 추정합니다.
수사할 상황이 아니라고까지 했는데 뭐 백색 테러라는 말도 참 마음에 안 드는데, 아 이렇게 마음에 안 드는 게 맞지 하여튼 그게 왜 백색이야, 우, 우익 테러가.
예.
그런데 이런 것들이 바로 방치했을 때 바로 백색 테러로 이어지는 거고, 그 조짐들이 나오고 있고, 인터넷 게시판들 곳곳에서 구체적인 어떤 모의들이 이루어지는 정황들도 보이고 있고, 실행에 옮겼던 사람들도 있었고, 개인적인 어떤 이유가 됐을지 모르겠지만 아예 직접적으로 내가 그거를 책임지겠다고 나섰던 사람들까지 나온 상황이거든요.
예. 이게 사회, 사회적인 불안감을 조성하고 있거든요, 실제로.
아, 그 테러라니까. 테러 위협이라니까.
예. 그러니까 이거는 그게 구체적으로 이루어지지 않았으니 가만히 있을 게 아니라 구체적으로 이루어지지 않도록 단속하고 사람들한테 경고하고 혹은 많이 나간 사람들한테는 법적 처벌을 물어야 되는데,
그 경찰의 역할이 두 개예요. 범죄가 일어난 다음에 사법 처리를 하고 하는 것도 있지만 공공 질서 유지라고 하는 게 더 큽니다. 경찰은. 그렇기 때문에 경찰 내는 교통경찰도 있는 거고, 뭔가 실행에 옮기기 전에 미리 막아야 되는 역할도 있는 거예요. 구체적인 범죄 이전이라도.
자, 경찰 이러면 친박 집회에서는 더 세게 나가는 거죠. 어, 괜찮단다 그러고.
그러니까 이 기사부터가 잘못돼 있었어요.
그런, 그런 시그널이거든요.
사실은 그 기사의 발언을 잘못 내보냈어요. 이 이철성 청장이. 내가 제가 보기엔
이철성 청장을 탄핵해야 되는데 이게 방법이 없네요. 당장은 <laughs> 제가 보기엔 인사권이 없기 때문에 황교안 대행에, 황교안 대행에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노력해 주시기를 바라야죠. 뭐 어떻게 했습니까? 음.
근데 이게
황교안 대행도 공안검사 출신이잖아요. 공공의 안전이 위협을 받고 있는데 뭐 하고 계신 거야 지금.
제 말이 그 말입니다. 공공의 안전을 굉장히 그 대중 집회를 통해서 압박하고 있거든요.
평생을 그걸 위해서 몸 바쳤다고 법무부 장관까지 하시고 지금 오늘 권한대행까지 하고 계신데. 예.
자, 지금까지 까치집을 하고 나온
까시지 마시고, 아, 참. 내복 입고 있으면서 그런 얘기 하실 거예요.
양지열 변호사였고요. 다음 주에는 그러면 대테러, 예, 대테러 방지법 분석해가지고 다 정해버리자고요.
세속을 어게요. 예. <laughs>
자, 까치집 양지열이었습니다.
예.